봄에 싫어, 씨. 아, 고양이 새끼들 이것도, 씨. <coughs> 공에 이거 다 해갖고 69 만들마.
응? 뭐 했어요?
이거 다 털어가지고 69 만들마.
이걸 다 털어 60분을 만든다고요?
소리 좋겠다.
뭐요?
아, 많이 하면 관리도 뭐해. 혼자 빼고 뭐 하는데, 뭐.
팔면 되지요.
좋은 거는 좋고 안 좋은 건 안 좋고. 또 안 들어오잖아, 이거는 봐. 화분 좀 들어오네.
아따, 꿀이 왜 안 들어와요? 꿀이 들어오는구만.
이래.
저 제일 가해 통해서 이쪽 편 두 번째로 한번 봐봐요. 아카시아 유밀기 같구만요.
에이.
아, 봐봐요. 두둑두둑 떨어지잖아, 벌이요.
그래, 조금 들어오네.
어쨌든 들어오잖아요. <laughs>
이거 화분이 길리죠. 이거를 죽겠다.
응?
본드 개 덮어줬어?
안 했어요. 소문도 한 뼘이라 아직까지.
빨리 소문 줄여줘. 추워 죽겠네, 야들.
아이고, 벌이 뭐 알아서 하는 거.
아니라, 소문 줄여줘야 돼. 그거 하려고 하는데, 요새.
뭐 한다고요? 응?
진드기가 없노.
요새 누가 뭐 한다고요?
쏠라고, 씨. 진드기 한 마리, 두 마리 있네.
아, 꿀 들어오는구만.
13마리. 예, 뭐, 음성을 좀 올려야지 사람들이 알지. 소리가 없으니까.
<clears throat> 뭔 말을 해봐요, 그뭐. 뭔 말할까요?
하면서 요거는 요래야 됩니다. 용접을 합니다. 이런 건 좀 적어놔야지.
아니, 내가 뭐 가르쳐줄 게 있어야 말을 하지. 그지요?
별로 그걸 말로 적어. 열 마디라도. 이게 사람들이
이건 뭔 화분이고? 사람 일로 와봐요.
시청각, 뭐,
이 노란 화분이 많이 들어오네. 받아요, 받아요.
도토리 화분, 도토리 화분.
한 병은 받겠다.
도토리 화분 아니라, 오씨. 도토리 화분.
받은마. 지금 차 소리 난 거 알아요?
아니다.
아, 저 등검 말고 저거는.
저거 말 첩도 아니에요.
저봐, 봐봐. 이거 완전히 선수 다 됐어, 이제.
아니네. 화분이 많이 들어오는데, 오늘.
화분이요. 아직 안에 산란 충판도 많고, 뭐,
오늘 사양 해야 되나?
봉판도 많고. 에이, 사양 그만해, 이제.
아니, 한 두 장은 넘어요.
아, 그것만 하면 돼. 여기 한 장 반, 한 장 아마 조금 저거 하고, 어차피 1월달에 깨울 거래요.
다 먹다 아니에요. 1월달 껴야지. 1월, 아니, 2월, 1월 말이나 2월 초에 껴.
그리고 지금 저들 먹을 거는 또 밖에 또 들어오는 것도 있고.
이게 사양을 너무 많이 하니까 벌도 빠지고, 그 먹이장 관리도 안 돼.
문제는 저거라요. 사양을 많이 해가지고 장수를 여러 장을 만드는 이유가 식량이 한 장, 두 장 이렇게만 있으면은 추운 날 넘어와서 먹질 뭐해요.
어. 그렇지.
전체 먹는 양은 한 장, 두 장만 해도 충분한데 반대편에 놔두고도 안녕하세요 먹질 뭐하니까.
그렇지. 어. 그렇지. 어서 오세요. 어쩐 일이세요?
다 꼬랐어.
닭 좀 봐봐요. 우리 닭이 지금 맨날 너무나요, 지금. 안 지 가지고. 딸라리 잡고 가서.
벌 한 개 보여주세요.
어?
벌 한 개 보여주세요.
이게, 아무거나 봐. 이거 열을 뚜껑 열어놓은 거 봐.
아, 나 이제 기는 벌이 거의 끝나네. 달랑 끝나는 것 같아. 거의 끝내, 뒤지면.
맞아.
끝끝내 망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벌 남아있나, 이제.
우와, 나 이런 벌 한 개도 없는데.
왜? 벌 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니라?
벌이 안 빠진 게 벌이 된다니까. 벌이 안 빠져서 그렇다니까. 우리 벌은 빠졌잖아, 지금.
넉 장.
식량 너무 안 적어요.
다섯 장 들었어. 어? 다섯 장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벌이 뭐 이래야 되긴 개뿔씨.
아, 뒷구멍에.
아.
저 칼라.
보험 판단 줬어.
좋겠다. 벌도 좋고.
뭔 소리, 아야, 씨, 아야, 씨.
난 벌도 없는데.
야, 다 그러면 못하겠나. 에이.
그쪽은 보지 마요. 그거 받아놓은 새끼 받아놓은 거라서 별로 안 좋아해. 이거 봐, 이것도 약하잖아.
아, 그랬더니 이제 식량 말때라.
약하잖아, 봐.
에이, 이만하면 뭐 벌 내 거 두 개 하고도 바꾸겠네.
어?
아, 근데 왜 이렇게 달고 들어 이것도.
조금 내릴까?
공장도 있으니까. 공장도 해요. 저는 벌충 이래 치면 안 된대, 이래 막.
예? 그죠?
이래 먹으면 안 돼.
아, 따라와요. 이거요. 근데 저기 늦게서 돼서 뿌리면
대중이라 그런 거면 안 된다.
저기 좋아. 늦게서 버리자.
나가 다른데.
닭장 옆에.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.
꼬끼우. 아, 이거 닭 삶아 먹었구만.